한밤중에 우연히 시작된 그날 밤의 이야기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 김수진은 스스로에게 약속했다. 오늘은 그냥 잠깐 들러서 빨리 나올 거야. 그녀는 화려한 모임이나 멋진 옷, 시시콜콜한 대화에 지칠 대로 지쳐 있었다. 그래서 편안한 회색 후드티에 청바지, 머리는 대충 묶었고 화장도 하지 않은 채 기대 없이 파티 장소인 경기도 가평의 한 작은 게스트하우스에 발을 들였다. 그곳은 평소 그녀가 가던 서울 강남의 번화가와는 너무나 달랐다. 조용한 산자락 아래에서 열린 비공식 모임이라 화려한 조명도 세련된 음악도 없었지만 그것이 오히려 수진에게는 마음 편한 분위기를 선사했다. 그녀가 도착했을 때 방 한쪽에서는 김태현이 친구들과 크게 웃으며 떠들고 있었다. 태현은 넓은 미소와 함께 마치 방어막을 허무는 듯한 매력을 뿜어내고 있었다. 수진은 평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사람들을 좋아했다. 말수가 적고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그녀의 취향이었다. 그런데 태현은 정반대였다. 그는 말이 많고 손짓이 크며 다소 어설퍼 보이면서도 어딘가 자신감이 넘쳤다. 그게 오히려 그녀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그는 음료를 들여다보며 천장을 바라보며 그리고 어느새 수진을 바라보고 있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둘은 같은 소파에 나란히 앉았다. 누가 먼저였는지 기억나지 않았다. 큰 음악 소리가 배경으로 울려 퍼지는 가운데 둘은 방 한쪽 조용한 구석에서 서로의 공간을 나누고 있었다. 태현은 수진이 들고 있던 맥주를 보고는 그거 마치 슬픔을 탄 물 같다고 농담을 던졌다. 수진은 복잡한 칵테일 주문에서 허세 부리는 타입 아니야 라고 맞받았다. 그의 웃음소리는 크고 진솔했다. 그 소리가 수진의 마음을 조금씩 녹였다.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졌다. 전 남자친구 이야기, 빠듯한 생활비, 비싼 전세금에 대한 불만도 솔직히 털어놓았다. 태현은 위로의 말 대신 그저 듣고 공감했다. 시간이 흐르자 파티는 점차 조용해졌고 둘만 남은 소파 위에는 버려진 컵들이 놓여 있었다. 떠날 시간이 되어 태현이 집까지 태워줄까? 라고 물었을 때 수진은 알 수 없는 설렘을 안고 고개를 끄덕였다. 차 안에서 두 사람의 손이 중앙 콘솔 위에서 우연히 닿았다. 서로 손을 떼지 않았다. 순간적으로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이었다. 수진의 집 앞에 도착해서는 원래는 가볍게 키스만 하고 헤어질 생각이었다. 하지만 태현의 매력적인 미소에 마음이 흔들렸고 두 사람은 자연스레 집으로 들어갔다. 처음에는 놀이처럼 가벼웠고 부담감도 없었다. 그러나 문 안으로 들어서자 공기는 갑자기 무거워졌다. 태현이 수진을 바라보는 눈빛은 이제 막 시작된 무언가를 예고했다. 잠시 서로를 바라보던 중 수진이 먼저 한 걸음 다가갔다.
태현은 망설임 없이 그녀의 얼굴에 손을 대고 부드럽게 쓸었다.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두 사람은 입맞춤을 나누었다. 그것은 짧았지만 강렬했다. 태현은 놀란 듯 웃음을 터뜨렸고 수진은 장난스럽게 눈썹을 치켜올렸다. 그는 그녀를 끌어안았다. 그 순간 그들은 서로가 처음 만난 낯선 사람이 아니라는 듯한 깊은 연결을 느꼈다. 말보다 눈빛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했고 두 사람은 그저 그 순간을 즐겼다. 다음 날 아침, 태현은 이미 일어나 있었다. 수진이 커피를 내리고 있을 때 그는 어깨에 티셔츠를 대충 걸치고 부스스한 얼굴로 부엌에 나타났다. 커피 냄새가 죽이네 라고 머리를 긁으며 말했다. 수진은 말없이 머그잔을 건넸고 태현은 천천히 한 모금 마시며 눈을 감았다. 이거 돈 받고 팔아도 되겠다. 수진은 웃었지만 대답하지 않았다. 태현은 주방 테이블에 앉아 이야기를 이어갔다. 부드러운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들어왔고 그 순간만큼은 특별한 느낌이 들었다. 그는 다음 주에도 그 다음 주에도 찾아왔다. 마치 둘만의 조용한 의식처럼. 그들은 각자의 일상과 작은 승리, 좌절을 나누었다. 가끔은 소파에서 재미없는 영화를 봤고 때로는 웃음으로 가득 찬 농담을 주고받았다. 태현은 가볍지만 강렬한 존재였다. 그가 특별한 무언가를 해줄 필요 없이 그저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다. 그러던 어느 주말 오후, 그들은 주방에서 커피를 준비하며 장난을 치고 있었다. 태현이 수진이 설탕을 너무 많이 넣는다고 놀리자 수진은 그가 너무 까다롭다고 응수했다. 갑자기 그는 그녀의 손을 잡아 끌었다. 에이 수진아, 그가 조심스레 말문을 열었다. 우리 이 주말 약속, 그냥 가벼운 만남일까? 아니면 뭔가 더 의미 있는 걸까? 수진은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며 조용히 답했다. 어쩌면 더 의미 있을지도. 태현은 안도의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다시 끌어안았다. 그날 밤, 그들은 단순한 만남 이상임을 확인하는 깊은 키스를 나눴다. 이후로 두 사람의 관계는 변했다. 태현은 단지 파티에서 맥주 맛을 비웃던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수진을 진심으로 이해하는 사람이었고 함께 있기를 원하는 사람이었다. 어느 달빛이 은은하게 비치는 밤, 수진은 태현의 고른 호흡을 바라보며 미묘한 감정을 느꼈다. 그는 완벽하지 않았다. 가끔 코를 골고 양말을 아무데나 던져놓으며 커피 설탕 양에 불평했다. 하지만 그런 작은 결점들이 오히려 그를 더 인간적이고 가까운 존재로 만들었다. 다음 날 아침, 태현은 또 먼저 일어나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는 커다란 티셔츠를 입고 커피 한 잔을 들고 있었다. 수진이 눈을 뜨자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잘 잤어, 늦잠 꾸러기. 그리고 말을 이었다.
이거 너를 위한 거야. 수진은 커피를 받아들고 장난스럽게 물었다. 카페인으로 나를 꼬시려고. 태현은 극적으로 턱을 긁으며 아마도 효과가 있나 봐라고 답했다. 수진은 팔을 살짝 때리며 웃었다. 그들의 주말은 여전히 특별했다. 하지만 이제는 단순한 커피 타임을 넘어 소파에서의 게으른 오후, 부엌에서의 웃음, 깊은 대화가 포함된 밤으로 확장되었다. 어느 날 밤, 쿠션으로 가득 찬 거실 바닥에 앉아있던 태현이 뜻밖의 질문을 던졌다. 수진아, 우리 사이에 특별한 게 있다고 생각해? 수진은 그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고 놀랐다. 응, 있다고 생각해. 태현은 잠시 시선을 돌리며 그게 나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걸 확인하고 싶었어라고 말했다. 수진은 그의 팔에 손을 얹으며 당연히 중요하지라고 답했다. 그 말은 둘 모두에게 큰 의미였다. 그것은 더 이상 가벼운 만남이 아니었다. 서로가 지키고 싶은 무언가가 된 순간이었다. 그러던 어느 일요일, 편안한 일상의 한가운데서 커피를 준비하던 중 태현이 갑자기 물었다. 수진아, 우리 좀 더 시간을 같이 보내는 건 어때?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말이야. 수진은 혼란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무슨 뜻이야? 라고 물었다. 태현은 긴 한숨과 함께 결심한 듯 말했다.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언젠가는 같이 여행도 가고. 이게 여기서만 끝나지 않았으면 해. 수진은 잠시 침묵하다가 진심 어린 미소로 답했다. 나도 그럴래. 그는 마치 로또에 당첨된 사람처럼 행복해하며 그녀를 꽉 껴안았다. 수진은 웃음을 터뜨리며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렇게 두 사람의 삶은 조금씩 얽히기 시작했다. 서울 근교의 작은 카페부터 한강변 산책, 그리고 강릉으로의 짧은 여행까지. 서로를 알아가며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확인했다. 그리고 그날 밤 창밖에 달빛이 은은히 비치는 가운데 수진은 문득 태현이 가방에서 꺼낸 작은 상자를 발견했다. 그 안에는 아직 열리지 않은, 그리고 앞으로 풀어야 할 어떤 비밀의 열쇠가 숨어있는 듯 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다. 김수진은 달빛이 부드럽게 내려앉은 거실에서 태현이 꺼낸 작은 상자를 바라보며 마음이 쿵쾅거렸다. 그 상자는 평범한 듯 보였지만 분명히 무언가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었다. 태현은 어깨를 살짝 으쓱하며 이건 나중에 이야기해줄게라고 말했지만 그의 눈빛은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듯했다. 수진은 속으로 아니, 이 남자가 또 뭐 숨기는 거야 라며 살짝 장난스러운 의심을 품었다. 그가 그동안 커피 설탕량에 불평하는 모습만 봐도 꽤 귀엽고 솔직한 사람 같았는데 이렇게 비밀스러운 면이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태현 씨, 혹시 비밀요원이야? 라고 농담을 건넸다.
태현은 웃으며 그럼 난 슈퍼맨도 될 수 있지? 맥주도 못 마시면서 말이야 라고 받아쳤다. 그 순간 그들의 눈빛이 맞닿으며 분위기가 다시 한번 묘하게 달아올랐다. 수진은 자신의 청바지에 살짝 걸친 후드티 소매를 만지작거리며 태현은 그녀의 손가락 끝을 살며시 잡았다. 이게 우리 사이에 뭔가 특별한 기운을 더하는 거야? 수진이 속삭이듯 물었다. 태현은 아마도 라고 답하며 장난스럽게 눈을 깜빡였다. 몇 주간의 만남이 쌓이면서 둘은 서로의 일상 속에 깊숙이 들어갔다. 가평의 소박한 카페에서 마주 앉아 진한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서울 한강공원에서 자전거를 타며 웃음을 나누었고 강릉 바닷가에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조용한 산책을 즐겼다. 수진은 태현이 평소에 보여주지 않던 섬세한 면모에 점점 빠져들었다. 그는 단순한 웃음과 농담 너머로 누군가를 진심으로 배려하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날 밤 상자에 담긴 비밀이 수진의 마음 한쪽을 계속 간지럽혔다. 왜 자꾸 그걸 꺼내 보여주지 않을까? 궁금증이 꼬리를 물었다. 어느새 그녀는 그 상자에 담긴 이야기가 두 사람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상상하며 잠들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아침, 수진이 눈을 뜨자마자 알 수 없는 문자가 휴대폰에 도착했다. 화면에는 오늘 밤 10시, 청담동 별빛 카페. 내가 모르는 진실이 기다린다라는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 발신자는 알 수 없었다. 수진은 당황하며 태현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의 전화기는 끊긴 상태였다. 불안과 호기심이 뒤섞인 마음으로 수진은 그날 밤 약속 장소인 청담동의 작은 카페로 향했다. 가게 안은 은은한 조명과 잔잔한 재즈 음악으로 가득했고 손님들은 각자의 이야기에 몰두해 있었다. 수진은 한켠에 앉아 기다리며 커피를 홀짝였다. 시간이 흘렀고 태현은 나타나지 않았다. 그때 낯선 남자가 다가와 그녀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김수진 씨 맞습니까? 저는 경찰입니다. 태현 씨를 찾고 있는데 혹시 아시나요? 수진은 얼어붙은 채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그녀는 태현이 숨겨온 비밀이 단순한 남자의 작은 비밀이 아님을 깨달았다. 그날 밤 수진의 평화롭던 일상은 완전히 뒤바뀌었다. 태현도, 그 상자도, 그리고 그 메시지도 모두 하나의 미스터리 속에 갇혀 있었다. 그녀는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어떤 진실과 마주하게 될지 모른 채 심장이 터질 듯한 긴장감 속에 서 있었다. 그리고 문득 태현의 마지막 미소가 떠올랐다. 그 웃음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는 과연 무엇일까? 수진은 그 답을 찾아 나설 준비를 하며 어둠 속에서 눈을 크게 떴다. 다음 이야기는 그 비밀의 상자와 태현이 감춰온 과거를 파헤치는 긴 여정이 될 것이다.
김수진은 경찰관의 말에 얼어붙은 채 깊은 숨을 내쉬었다. 태현이 감추고 있던 무언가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다는 사실을 직감했다. 경찰님, 태현 씨가 무슨 일이죠? 저한테 말해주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실을 알고 싶다는 갈망이 묻어났다. 경찰관은 조심스레 말을 이었다. 김태현 씨는 최근에 금융사기 사건과 관련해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태현 씨를 찾고 있는데 혹시 연락한 적 있나요? 수진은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금융사기. 태현 씨가 그런 일에 연루될 리가. 그러나 태현이 보여준 모습과는 너무 달랐다. 아니요, 연락한 적 없어요. 그가 저한테 숨긴 게 있었나 봐요. 수진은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밀려오는 배신감과 혼란스러움을 느꼈다. 그 순간 그녀의 휴대폰이 진동했다. 화면에는 태현이라는 이름이 떴다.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자 태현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오, 수진아, 미안해. 다 설명할게. 지금은 나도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 조금만 기다려줘. 그의 목소리는 낯설 정도로 진지하고 절박했다. 수진은 그 말을 믿기로 했다. 알겠어, 태현 씨, 무슨 일이든 함께 할게. 며칠 후 수진은 태현이 남긴 편지를 발견했다. 수진아, 나를 믿어줘. 이 모든 건 오해야. 내가 진실을 밝힐 때까지 기다려줘. 네가 내 유일한 희망이야. 글씨는 흐릿했지만 그의 진심이 담겨 있었다. 오수진은 마음속에서 태현을 향한 애틋함과 경계심 사이에서 갈등했다. 그리고 문득 그가 남긴 작은 상자가 떠올랐다. 그 상자 안에 답이 있을 거라고 믿으며 조심스레 그것을 열어보았다. 상자 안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과 낡은 열쇠가 들어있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의 태현과 한 남자가 함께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의 뒷면에는 진실은 저 너머에라는 글귀가 적혀 있었다. 오수진은 그 순간 결심했다. 태현의 과거와 그가 숨기고 있는 진실을 찾아 나서기로. 그 과정에서 자신도 몰랐던 감정들이 피어오를 것이고 예상치 못한 위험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단 한 가지, 태현을 믿는 마음뿐이었다. 그날 밤 창밖에 비치는 달빛 아래 상자 속 열쇠를 손에 쥔 수진은 깊은 숨을 들이켰다. 그리고 다짐했다. 이제부터 내 인생은 달라질 거야. 태현 씨가 말한 진실을 꼭 밝혀낼 거야. 하지만 그 순간 휴대폰의 미확인 번호로 새로운 메시지가 도착했다. 진실을 쫓으면 그림자가 다가온다. 조심해라. 수진의 심장은 다시 한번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녀가 향하는 길은 점점 더 깊은 미로 같았다. 그리고 그 미로 끝에서 기다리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진짜 시작을 알렸다. 김수진은 휴대폰 화면에 떠있는 메시지를 보며 손이 떨렸다. 진실을 쫓으면 그림자가 다가온다. 너무도 모호하고 섬뜩한 경고였다. 그녀는 잠시 머리를 싸매고 고민했다. 태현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 그리고 이 그림자는 누구일까? 그날 밤 수진은 집안 불을 모두 끄고 창밖으로 펼쳐진 서울 야경을 바라보았다. 은은한 달빛에 비친 한강의 물결처럼 그녀의 마음도 잔잔하지만 깊은 감정으로 출렁이고 있었다. 그때 문득 태현이 처음 다가왔던 가평의 소박한 파티가 떠올랐다. 아무런 준비 없이 후드티 차림에 대충 묶은 머리, 그리고 기대 없이 시작된 만남이 이렇게까지 복잡한 이야기로 번질 줄은 꿈에도 몰랐다. 아, 진짜 태현 씨는 왜 이렇게 미스터리한 사람이야? 수진은 혼잣말을 하며 웃음을 터뜨렸다. 설마 첩보원이라도 되는 거야? 아니면 커피 설탕을 너무 많이 넣어서 벌어진 일인가? 웃음 속에 긴장이 조금 풀렸다. 다음 날 수진은 태현이 남긴 사진과 열쇠를 들고 가평으로 향했다. 태현이 자주 가던 작은 카페와 산책로를 다시 찾아가며 그의 흔적을 더듬어 나갔다. 마치 퍼즐 조각을 하나씩 맞추듯 그녀의 마음은 그와 가까워지고 있었다. 카페 주인은 태현을 기억하며 그 친구 참 성실하고 밝은 아이였는데 요즘엔 소식이 끊겨 걱정이에요라고 말했다. 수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상자 속 열쇠를 꺼내 보였다. 혹시 이 열쇠에 대해 아는 게 있나요? 주인은 잠시 생각하다가 그건 근처 오래된 창고 열쇠 같아요. 태현 씨가 가끔 혼자 가서 무언가를 정리하곤 했죠라고 답했다. 수진은 곧장 창고가 있다는 장소로 향했다. 낡은 철문 앞에서 열쇠를 넣고 돌리자 딸깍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다. 내부는 먼지와 거미줄이 가득했지만 한쪽 구석에 낡은 서류 가방이 놓여 있었다. 서류 가방을 열자 여러 장의 문서와 사진, 그리고 작은 USB가 나왔다. 그녀는 문서를 살펴보며 점점 태현이 연루된 사건의 윤곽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것은 단순한 금융사기가 아니라 거대한 부패와 권력 싸움의 일부였다. 태현은 자신도 모르게 위험한 진실에 휘말린 것이었다. 그때 누군가 뒤에서 다가오는 발소리가 들렸다. 수진은 놀라서 몸을 돌렸지만 어둠 속에는 아무도 없었다. 아니면 그림자가 진짜로 다가오고 있는 걸까? 그녀는 가슴이 뛰는 것을 느끼며 무언가에 쫓기는 듯한 긴장감에 사로잡혔다. 그 순간 휴대폰이 울리며 태현의 음성 메시지가 재생되었다. 수진아, 내가 위험에 빠졌어. 하지만 포기하지 마. 내가 나를 믿어줘서 고마워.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자. 수진은 눈물을 글썽이며 속으로 다짐했다. 태현 씨, 나도 포기하지 않을게.
우리 함께 이 미로를 빠져나가자. 그녀는 서둘러 창고를 나와 어둠 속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 길 끝에 기다리는 비밀과 위험, 그리고 두 사람의 운명을 바꿀 무언가가 분명히 있었다. 그리고 멀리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속삭임 같은 목소리. 진실은 빛과 그림자 사이에 있다. 그때 갑작스러운 발자국 소리와 함께 누군가가 다가왔다. 수진은 숨을 죽이며 그 정체를 확인하려 했다. 이야기는 이제 가장 긴장감 넘치는 순간으로 치닫고 있었다. 어둠 속에서 다가오는 발걸음 소리에 김수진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다. 숨을 죽이고 천천히 고개를 돌리자 낯익은 얼굴이 어슴푸레한 빛 속의 모습을 드러냈다. 태현 씨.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희망을 담고 있었다. 태현은 지친 얼굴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다. 수진아, 여기서 만나게 될 줄 몰랐지? 그의 눈동자에는 피곤함과 긴장감이 어우러져 있었다. 내가 도망치는 동안 내가 이렇게까지 나를 찾아줄 줄은 몰랐어. 이 수진은 그의 손을 꼭 잡으며 당신이 위험에 처했다는 걸 알았어. 함께 진실을 밝혀내야 해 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태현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이제부터는 혼자가 아니야. 그들은 낡은 창고를 나와 어둠 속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 길은 서울 강남의 번화가와는 전혀 다른 조용하고 음산한 골목이었다. 태현은 중얼거리듯 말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금융사기가 아니야? 권력자들이 연루되어 있어? 내가 감히 밝혀낼 수 있을까 걱정돼. 수진은 그를 바라보며 걱정 말아요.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 라고 미소 지었다. 그 순간 멀리서 자동차 경적 소리가 울렸고 두 사람은 본능적으로 몸을 숨겼다. 여기서도 우리를 찾고 있어. 태현이 낮은 목소리로 경고했다. 수진은 손에 쥔 USB를 꼭 움켜쥐었다. 이 안에 모든 증거가 있어요. 그들을 무너뜨릴 열쇠죠. 그들은 계획을 세우기 위해 근처 카페로 향했다. 카페 안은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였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여전히 긴장으로 꽉 차 있었다. 태현은 노트북을 꺼내 USB를 연결하며 말했다. 이걸로 내가 직접 녹음한 대화와 문서들을 확인할 수 있어. 수진은 커피를 천천히 마시며 태현 씨, 이 사건이 끝나면 우리 함께 강릉 바닷가로 떠나요. 아무 걱정 없이 그냥 우리 둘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 태현은 그 말에 미소를 지으며 그날을 기다릴게 라고 답했다. 하지만 그 순간 카페 문이 갑자기 열리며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들어왔다. 그들의 시선이 바로 태현과 수진에게 향했다. 긴장감이 극에 달했고 주변 손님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두 사람을 쳐다봤다. 태현은 재빨리 수진의 손을 잡고 도망쳐 라고 속삭였다.
두 사람은 카페 뒤쪽 출입구로 빠져나가려 했지만 출입구는 이미 막혀 있었다. 순간 수진은 태현을 밀쳐내고 책상 아래로 몸을 숨겼다. 태현도 재빠르게 그녀 옆에 몸을 낮췄다. 그때 한 남자가 큰 소리로 외쳤다. 태현 김. 이제 끝이다. 그의 목소리는 싸늘하고 단호했다. 수진은 숨을 죽이며 태현의 손을 꼭 잡았다. 우린 어떻게든 이겨낼 거야. 그녀가 속삭였다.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 그 순간 카페 안 불빛이 깜빡이며 갑자기 꺼졌다. 어둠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를 느끼며 앞으로 펼쳐질 싸움을 준비했다. 그리고 불빛이 다시 켜졌을 때 그들을 둘러싼 남자들은 모두 사라지고 없었다. 마치 처음부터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수진은 혼란스러워하며 태현을 쳐다보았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태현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우린 지금부터 더 깊은 진실 속으로 들어가야 해. 그들의 눈빛은 서로를 향해 단단히 결심한 불꽃처럼 빛났다. 새로운 미스터리와 위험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끝에서 진짜 이야기가 펼쳐질 것이었다.